안녕하세요, 루리예요. 그동안 캐릭터 소개 영상에서 좀비고 친구들의 별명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외에도 구독자분들께서 남겨주신 댓글로 재밌는 별명들이 많아서 오늘은 좀비고 친구들의 별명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우선 공식적으로 소개된 캐릭터 별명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준영이의 별명 곽초딩입니다. 프로필에 떡하니 나와있는 곽초딩은 장난꾸러기 준영이를 정말 잘 표현해주는 별명 같아요. 두 번째로는 하린이의 별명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입니다. 이 별명은 하린이가 아는 것이 많기도 하고 큰 책으로 얼굴을 가리고 다녀서 붙은 별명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닥터구의 별명 쿠쿠달수입니다. 잘 깨지는 과자인 쿠쿠다스의 다스를 닥터구의 본명인 달수로 바꿔 소심하고 유리멘탈인 닥터구를 연구원들이 지칭할 때 사용하는 별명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는 준범이의 별명 어당편 그리고 똥준범입니다. 어차피 급식당번은 편준범이라는 말의 약자로 지어진 어당편은 이상하게 준범이에게 착부 아무튼 요리부에게 똥준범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 준범이 별명은 왜? 다섯 번째로는 선창이의 별명 파란 말미잘입니다. 완전한 공식 별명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애매하나 마루가 선창이를 놀리려고 하늘색 말미잘로 표현한 것에서 붙은 별명입니다. 여기까지 공식 별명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얘기한 별명 이외에 비공식적으로 제 채널 댓글로 알게 된 별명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육상부장 좀비는 멍멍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양팔까지 땅에 짚고 달리는 모습 때문인 것 같은데요. 댕댕이 좀비라니 귀엽네요. 그리고 현지는 이름 때문에 이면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스리는 참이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희는 너무 잘 알려져 있다시피 가위라는 별명을 지니고 있는데 댓글로 실제 본명이 가희인 분들께서 본인의 별명도 실제 가위라며 가슴 아파하셨죠. 이 세상 모든 가희님들 죄송합니다. 그리고 아람이도 별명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지만 양치기를 양아치로 잘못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양아치 소녀로 오해를 받기도 한답니다. 너무 다른데? 그 다음엔 동석이의 별명 마동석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동석이의 별명인데 특이하게 나래도 박나래, 그 다음은 위치 트릴로지의 별명으로 팔이 여러 개라 그런지 오징어라고 불리는데, 마지막으로는 좀비고 최고의 별명 부자 마루입니다. 은마루라는 이름 때문에 금마루, 동마루, 쇠마루, 흑마루라는 별명이 붙었고, 이에 그치지 않고 호두마루, 체리마루, 녹차마루까지 한술 더 떠 피자마루와 치킨마루까지 나왔습니다. 마루는 앞으로 별명 부자라고 인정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좀비고 학생들의 별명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에서 소개한 별명 이외에도 또 별명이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안녕!